노란 바탕에 빨간색으로 디자인이 된 제품은 저공 부메랑입니다. 저공 부메랑. 이 부메랑을 날리면은 기본적으로 그냥 낮게 날아갑니다. 낮게. 그렇지만 이 부메랑도 반대 방향으로 날리면은 높게 날아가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바람이 앞에서 불어요. 그래서 지금 사십오 도 방향 직각으로 날립니다. 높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저공이라서 바로 오죠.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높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이게 지금 저공이라 했는데 이 저공의 날개면을 약간 아래로 한번 날, 어, 구부려서 날려보시면은 완전히 확연하게 낮게 비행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공용입니다. 저공용인데 더 낮게 돌아옵니다. 그죠? 이렇게 저공용이지만 더 낮게. 어, 처음 애초에 저희들이 제작해서 만들어서 보내드리는 거는 저공용 형태의 스타일은 나타나지만 약간은 고공의 중고공 스타일로 나타나게끔 설계를 해 놨습니다. 아, 너무 저공으로 날아오면은, 어, 사용자가 위험할 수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을 맞출 수도 있어서. 자, 그렇지만 이런 팁을 알고, 어, 부메랑을 날리시면 굉장히, 어, 나름의, 어, 재밌는, 어, 스릴을 즐길 수 있는, 어, 부메랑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낮게 살짝 살짝 구부려 보시고 날려 보시면 자기가 마음에 드는, 어, 비행 형태를 보일 겁니다. 그럼 그때 그대로 날리시면 됩니다. 이 방향 보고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오, 딱 좋습니다. 가슴 높이로 왔습니다. 이게 빨리 받기 부메랑은 받기 좋은, 어, 스타일입니다. 가슴 높이로 와야 딱 이렇게 잡기가 좋습니다. 딱 좋습니다. 이 높이 조금 더 낮게. 어, 좋습니다. 이 정도 높이가 저공 비행, 어, 받을 때 느낌이 최고 좋습니다. 안전하게 받을 수 있고요. 어, 이 정도도 무난합니다. 정말로 저공용으로 제작된 부메랑은 속도가, 어, 대부분 이십 미터를 날아가서 올 때 속도가 삼 초 안에 돌아옵니다. 장갑을 꼭 끼시고 하셔야 됩니다. 이 초급용으로 제작된 저공용이라서 뭐 왔을 때 부드럽게, 어, 오는, 어, 스타일입니다.
이 빨간 모양을 잡고 날리시면은 저공이지만은 원투 부메랑의 특, 특징상 반대로 날리면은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고공 부메랑. 자, 조금 전까지는 저공으로 날아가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반대로 나, 어, 잡고 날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버리죠. 저렇게 위로 한없이 올라갔습니다. 그죠? 오, 예. 자, 이렇게 날리면은 반대 방향, 그림의 반대 방향으로 날리면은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고공 스타일. 빨간 부분을 잡고 하면은 저공 스타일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날리면은 저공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반대로, 그러면 고공으로 올라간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바람이 앞에서 불어요. 몸을 사십오 도 방향. 지금 이 제품에 비해서 지금 바람이 약간 센 듯 합니다. 고공은 뒤로 날아가기 때문에 제가 던지고 뒤쪽으로 약간 바다로 가는 어, 형태를 취하겠습니다. 자, 던집니다. 올라가 버립니다. 지금 저렇게. 좋죠. 어, 처음 배울 때 굉장히 좋습니다. 어, 두 가지 형태의 스타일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 부메랑 하나로 두 가지의 어, 돌아오는 느낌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